안녕하세요, 태안농부입니다. 이제 어느덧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왔는데요. 제 구독자님들 중에 홍산마늘을 텃밭에서 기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월동 후 마늘밭 관리 요령에 대해 설명드려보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들은 이렇게 되고요. 웃거름을 주는 시기와 방법부터 홍산마늘이 취약한 녹병과 응애 방지법, 마늘쫑 관리 등에 대해서도 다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하실 일은 배수로 정비입니다. 겨우내 땅이 얼었다 녹았다 반복되면서 밭의 상태가 비닐부터 시작해서 부직포도 벗겨지고 말이 아닐 텐데요. 배수로를 잘 정비해 두어 봄에서 여름철에 오게 될 비에 잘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마늘은 수분을 좋아하지만 배수 불량으로 물빠짐이 나쁘게 되면 뿌리가 부패할 수 있기 때문에 배수로를 정비해 두는 것은 마늘밭 관리에 있어 아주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물 관리입니다. 마늘이 너무 습해서도 안되지만 건조할 경우 생육에 지장을 주게 되는데요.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수확기까지 적당한 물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호스를 마늘밭 중간에 가로지게 해놓고 양수기로 물을 공급하는데요. 물을 공급하기 전에 마늘밭에 추비를 해주면 더 좋겠습니다. 봄엔 마늘이 빠르게 자라나는 시기인데요. 추비와 물관리를 해주면서 자주 잡초를 제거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추가로 현재 마늘밭에 부직포를 덮고 흙으로 덮어놓은 경우엔 흙으로 덮여진 곳은 그 흙의 무게로 인해 마늘 잎이 눌려서 생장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 부직포를 살짝 들어서 흙을 제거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1차 웃거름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차 웃거름은 왼쪽에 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요소 기준으로 17kg의 비료를 10아르, 즉 300평 정도에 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 웃거름은 남부지역 기준 2월 상순부터 중북부지역 기준 3월 상순에 시작하시면 되고요. 최저 온도가 4도 이상 되는 시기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웃거름을 시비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나눠서 시비하시는 게 효과적이고요. 추비 살포는 일기예보를 확인하셔서 비나 눈이 오기 전에 살포하는 것이 좋겠죠. 추비는 NK 비료 계열로 살포하여 생육 회복을 먼저 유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마늘, 양파는 황을 굉장히 좋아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염화칼륨보다는 황이 함유되어 있는 황산칼륨을 시비하는 게 품질, 수확량을 올리기 위해서도 더욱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유기물도 밭에 같이 살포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2차 웃거름입니다. 2차 웃거름도 마찬가지로 300평당 17kg의 요소와 13kg의 황산칼륨을 살포하시면 되는데요. 마늘의 생육 상태를 보시면서 1차 추비 후 20에서 30일 후에 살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웃거름 주는 시기는 3월 중하순까지 끝내야 마늘의 저장 중에 부패가 적습니다. 마지막 웃거름을 너무 늦게까지 주거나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실 경우 식물체가 웃자라서 2차 생장의 발생이 많아지므로 수확 60에서 70일 전에 마지막 비료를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비료 절약법인데요. 농가에서는 관행적으로 고형 비료를 멀칭한 비닐 위에 뿌려주는 방법을 주로 이용하고 있으나 고형 비료를 직접 살포하는 대신 고형 비료를 물에 녹여 물비료로 만들어서 2회 정도 살포하면 비료의 손실을 막고 그 효과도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비료로 웃거름을 하려면 토양이 습할 때는 물 200리터에 건조할 때는 물 400리터 이상의 웃거름을 주는 비료의 양을 충분히 녹여 분무기로 골고루 살포하면 됩니다. 사용 시 고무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하셔서 미분말이 직접 피부에 닿거나 입 또는 코로 흡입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관수 자재, 점적 테이프나 점적 인라인 호스 등을 통해서 관주 시에는 구멍이 막힐 수 있으니 먼저 작은 용기에 녹여 찌꺼기를 걸러낸 다음 관주용 수조에 넣어 관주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장 중요한 녹병 및 응애 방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산은 생육이 왕성하고 병에 강해 재배가 쉬운 편이지만 녹병과 응애에는 약한 특성이 있으므로 병해충 발생 전에 미리 철저히 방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병은 저온 다습한 경우 추비 관리가 미흡할 때 발생이 많으며 처음에는 황색의 작은 반점으로 나타나고 진전되면 황적색으로 변합니다. 여기서 더 진전되면 잎 전체가 주황색으로 변하여 말라 죽게 되는 거죠. 대서마늘 품종의 녹병의 발생 확률이 높은데요. 생육이 양호하도록 관리하고 화학적 방제를 철저히 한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방제는 4월에 보통 시작하지만 증상이 보일 경우 바로 방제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녹병 방제는 코프로싹 S나 카디스를 방제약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광고 아닙니다. 응애 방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는데요. 마늘 해충 중에서도 봄철 지온이 상승하는 시기에 최고로 발생하는 뿌리 응애는 사실 이미 발생하였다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발생한 후가 아닌 마늘 농사를 짓겠다고 마음을 먹은 순간부터 사전에 방제 대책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성충은 하루 10개의 알을 낳으며 발육 저고는 20에서 25도, 35도 이상이면 죽습니다. 그렇기에 날이 뜨거운 7에서 8월에 밭을 전체적으로 한번 소독해 주시면 뿌리응애 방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응애 피해를 받은 줄기는 이제 예찰 방법인데요. 아래 잎이 노랗게 변하는 증상을 보이므로 이러한 증상을 보이는 포기를 뽑아 뿌리 주위를 중심으로 응애 발생 유무를 조사하면 되겠습니다. 응애는 파종 전 종구를 소독제로 침지 소독하고 토양에 잎제농약을 살포한 다음에 종구를 파종함으로써 방제할 수 있습니다. 생육기에 피해가 심할 경우 잎제 희석제를 지제부에 관주 처리하거나 잎제 농약을 전 포장에 뿌린 후 토양 표면을 긁어주거나 물을 주어 약액이 뿌리까지 침투할 수 있게 되면 방제 효과가 높습니다. 대표적인 뿌리 응애약으로 바테다가 있는데요. 월동 피복물 제거 후 토양 처리하시면 되고 300평 기준으로 6kg 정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 시기는 수확 90일 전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알렉시 바이러스는요. 얼룩무늬 현상을 발현하는 바이러스로 응애나 진딧물 같은 흡집성 해충에 의해 매개됩니다. 생장점 배양으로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에 발병 개체를 보이는 즉시 제거하여 포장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간혹가다 추비로 복합비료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복합비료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복합비료를 살포한다면 질소, 가리는 흡수를 하겠지만 인산은 용해도가 굉장히 낮아 식물이 잘 흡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산은 보통 추비를 하지 않고 밑거름으로 전량 시비하곤 하죠. 만약 인산이 과다 축적되었을 경우 질소질의 흡수를 촉진하여 질소 과잉을 일으켜 벌마늘이나 2차 생장이 나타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추비는 NK 계열 비료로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인산은 생육 상태를 보면서 부족 시 수용성 인산으로 엽면 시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용성 인비는 물에 녹지 않는 구용성 인산이기 때문에 수용성 인산으로 엽면 시비를 하셔야 되고요. 구용성 인산, 용성 인비 같은 구용성 인산은 식물 뿌리 근처에서만 흡수가 가능합니다. 더불어 인산의 흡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방법이 좀 있는데요. 적정 산도, pH 7.0을 유지해 주셔야 되고 더불어 마그네슘도 충분히 공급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늘쫑 관리입니다. 마늘 구의 크기를 키우고 싶은 분들은 구의 크기를 위해서 마늘쫑이 나오는 즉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홍산마늘은 수량 감소율이 25% 정도로 타 마늘에 비해 감소율이 큽니다. 수확할 때까지 마늘쫑을 제거하지 않을 경우 크기 감소율이 크므로 종출현 즉시 제거하는 것이 좋고요. 으뜸눈, 보통 주아라고 하죠. 으뜸눈을 받아 씨마늘로 쓰려는 농가는 마늘쫑이 나온 뒤 30일 이후에 마늘쫑을 수확해야 합니다. 주아를 쓰면 병해충 감염이 적기에 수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게 주아는 소독, 건조 과정 등 손이 많이 가고 2년을 재배해야 씨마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래 표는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까지 부족한 저의 홍산마늘 관련 내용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도 대풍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태안농부였습니다.